네, 저는 뭐 보기만 해도 대견하고 <laughs> 어쩌면 이렇게 예쁠까.
아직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네, 참 그리고 이번 올 시즌을 위해서 또 겨울에 러시아에 가서 또 러시아 그 무서운 <laughs> 선수들과 같이 훈련을 했잖아요.
<laughs> 네, 아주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함께 고된 훈련을 이겨냈죠.
네.
네, 아주 가족과 같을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말하자면 러시아 선수가 우리나라 태릉에 와서 손연재 선수랑 같이 운동한 거와 똑같거든요.
<laughs> 아, 네, 그렇죠.
네.
네, 네.
참 당찬 우리 손연재 선수가 어제 밤이었습니다. 그 저녁에 예선 경기가 있었거든요. 예선 경기를 먼저 보신 다음에 계속해서 얘기 나누겠습니다. 자, 손연재 선수 후프 이번 세계 선수권 첫 도전입니다.
아주 입장하는 모습이 당당합니다.
네. 후프 현재 세계 랭킹 3위 올라와 있는 손연재입니다.
우리 손연재 선수는 아주 안정된 연기를 하는 것 또한 장기죠.
네. 또 후프가 또 주종목이라 할 수 있고요.
퐁실 회전단도 아주 완벽하게 깔끔하게 잘 처리를 했습니다.
이어서 DER 잘 수행합니다.
신체의 난도는 그 형태가 매우 정확하고 명확해야 됩니다.
네.
후프는 굴리고 축으로 돌리고 통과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수구를 조작하게 되죠.
잠시도 쉬지 않고 저 수구를 돌려야 하기 때문에 참 숙련도가 필요한 종목이죠.
자, 지금과 같은 DR란도 아주 완벽하게 잘했습니다. 후프의 움직임이 깨끗하게 흔들리지 않게 조작이 되어야 되고요. 점프의 높이와 크기도 분명해야 됩니다. 아주 여유 있게 마무리를 하네요.
네, <laughs> 잘했습니다. 아무래도 첫 종목이기도 해서 대회 경험이 풍부한 손연재라 하더라도 조금 긴장했을 텐데요.
약간의 긴장한 모습이 보이기도 하네요.
예. 네. <laughs>
자, 지금과 같이 손이 아닌 곳으로 돌리는 이러한 동작 아주 높은 난도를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표정 연기도 좀 많이 연습한 것 같은 게요. 월드컵 대회 때보다 훨씬 더 다양한 표정이 나오네요.
조금 더 이제 성숙한 느낌이 드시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총점이 17.550으로 6위에 랭크가 됐습니다. 조금 아쉬운 <laughs> 성적이네요.
약간 아쉬운 점수네요.
예. 자, 이어서 볼인데요.
아주 My Way의 음악에 맞춰 아주 감미롭게 볼의 흐름을 잘 타면서 시작을 하네요.
네.
지금과 같은 바란스 난도 0.5점의 가치가 주어집니다. 여기서 약간의 실수가 나왔어요.
Attitude 다음에 퐁시에가 조금 완벽하지가 못했네요.
볼의 구성이 약간은 바뀌었어요. 난도가 지금 바뀌었는데요. 그래도 침착하게 잘 활용을 하고 있네요. 자, 손연재 선수의 장기 fouetté 난도 제자리에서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동작 하나하나 아주 정성껏 꼼꼼하게 잘 체크를 하고 있어요.
퐁시에 턴.
자, 5바퀴를 돌았죠?
네.
1.2점의 가치가 주어집니다.
저게 또 손연재 선수의 최근 기술 중에 하나고요.
끝까지 확인하면서 손이 아닌 곳으로 잘 받아냈습니다.
네.
네, 아주 무난한 연계를 한 것 같아요.
딱 하나, 그 attitude 다음에 퐁시에 회전이 조금 좀 아쉬웠는데요. 예.
네, 복합 회전 난도인데요.
네.
그 퐁시에 피봇은 0.5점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조금 큰 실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요거 때문에 점수가 좀 깎였군요. Fouetté pivot은 오늘 완벽했는데요.
아주 숙련되지 않았습니까?
네.
볼 종목은 선수가 긴장을 하게 되면 손에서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네.
수구를 다룰 때 하나하나 더 세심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워낙 탄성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어디로 튕겨질지 모르는 게 또 이 수구의 특성인데요. 자, 난도 8.6, 시행 점수 8.8, 총점이 17.4점으로 후프보다 조금 점수가 떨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선 최종 순위가 나오고 있는데요. 러시아의 쿠드랍체바가 1위입니다. 그 뒤를 역시 신성, 마문이 잇고 있고요. 또 우크라이나 자국 선수들이 3, 4위네요. 리자티노바, 막시멘코가 3, 4위. 또 하나의 스타 스타니우타가 5위, 한국의 손연재 6위, 실비아 미테바 7위, 중국의 덩선유에 선수가 8위에 등극이 됐습니다. 자, 볼입니다. 역시 마문 선수가 1위, 또 쿠드라체바 2위, 우크라이나의 리자티노바 3위, 스타니우타 4위, 막시멘코 순인데요. 손연재 선수 6위, 미테바, 또 벨라루스의 할키나 선수가 8위입니다. 조금 전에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지만 그 손연재 선수가 월드컵 시리즈에서 워낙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저는 또 오늘 방송 준비하면서 18점대 나오지 않을까 <laughs> 생각했거든요.
네. 저도 그랬습니다. <laughs> 네.
예, 17점 되면 괜찮긴 괜찮은 성적인데요. 예.
일단 예선에서 이제 결승, 종목별 결승을 올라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미련은 버려야 됩니다.
네.
네.
네. 그 손연재 선수가 이제 올해 여러 대회에 참가해서 꾸준한 성적을 냈는데요. 올 시즌 어떤 성적을 냈는지 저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포르투갈 월드컵에서는 후프 4위, 볼 3위, 개인종합 9위를 했고요. 또 이탈리아에서 잘했죠?
이탈리아에서는 너무 리본 종목과 곤봉 종목 그리고 그 나머지 종목도 아주 화이팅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 아주 리본 종목에서 아주 좋은 성과를 올렸지요.
네. 리본에서 2위를 했던 것은 우리나라 그 리듬 체조 역사상 최초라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최초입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항상 이 리본 종목이라는 게 6m이기 때문에 선수는 굉장히 긴장을 하면서 리본 끝을 끝까지 확인하면서 다루는 종목이어서 다른 종목보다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 숙련도가 또 특별히 필요한 종목이기도 하고 우리 손연재 선수의 그 아름다운 외모와 참 잘 어울리는 <laughs> 종목인데요. 예.
저도 리본 종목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예, 아주 흑조 같은 느낌으로 강력한 그런 표현 능력과 함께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네. 네. 이렇게 해서 또 그 다음 불가리아 대회에서는 후프 3위, 리본이 5위, 개인 종합이 이제 4위로 껑충 뛰었단 말이에요. 개인 종합 4위는 참 의미가 있는 순위죠.
그렇습니다.
네.
이제 우리로서는 조금 더 메달권에 더 가까이 가지 않을까라는 그 욕심이 생기는 그런 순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하나만 더 올라가면 메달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맨 마지막 대회였습니다. 러시아 대회에서 후프 2위, 리본 3위, 개인 종합 4위로 올라갔는데요. 이렇게 5번의 월드컵, 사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참가한다는 것도 웬만한 성실성이 아니면 힘든 일이죠.
네, 성실성도 그렇고요.
예.
그리고 아주 그 체력 면에서도 많이 보강이 되어져야 그거를 선수가 한 단계 한 단계 밟아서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네. 2013 주요 대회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스크바 그랑프리 곤봉이 3위를 했고요. 또 하나 의미를 부여할 수 있었던 대회가 아시아 선수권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3관왕에 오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개인 종합 1위라는 아주 뜻깊은 그러한 성적을 우리한테 안겨주었고요.
네.
그리고 후프와 곤봉에서 또한 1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하계 유니버시아드에서 또 볼 2위에 올랐고요. 손연재 선수가 이제 올 시즌에 있었던 국제대회는 거의 다 참가를 했는데 한 번도 그렇게 눈에 띄는 실수 없이 꾸준하게 성장을 했다는 게 이게 말이 쉽지 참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주 손연재 선수는 연습벌레로 알려져 있어요.
네. 네.
연습장에 가서 지켜본 이제 지도자 입장에서 볼 때에는 다른 선수가 한 번 움직인다 그러면 손연재 선수는 10번은 움직입니다.
네, 네. 네.
그러한 노력이 지금의 손연재 선수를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겉모습만 보면 약간 이제 참 여성스럽고 악바리 근성이 있을까 싶은데 그런 성실성, 도끼가 오늘날의 손연재 선수를 만든 거죠.
아주 내면이 강한 선수입니다.
네, 빨리 보고 싶으실 텐데요.
네.
<laughs> 경기 현장, 자, 지금부터 종목별 결선 후프와 볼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